와, 씨. 아, 넷마 존나 빨라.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, 못 따라간다, 버서커가. 아니. <laughs> 나이스. 어, 그래도 씨발 동준세 이걸 따라가네. 아, 눈이 안 따라간다 진짜로. 아니, 맹룡이라니까 진짜. 아, 버서커랑 넷마랑 싸우는 거 눈이 안 따라가네 진짜. 둘 다 빨라가지고. 어, 나이스. 아, 근데 동준세 잘한다 진짜. 아, 까비. 아, 이게 레이브가 안 들어가갖고. 와. 아니, 어, 어떻게든 뚫으려고 하는데 동준세. 아, 존나 빨라. <laughs> 오! 버티고. 아니, 오! <laughs> 둘 다. 와! 나! 와! 아니, 둘 다. 야! 아니! 나! 미친 게임이네. <laughs>